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거 진짜 쉬운 겁니다.
수완보다는 수특에서 좀 많이 나온 것 같다.
영어는 진짜 적성에서 필수, 필수입니다.
영어는 필수.
필수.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에는 가천대 적성고사 영상 일 탄에 이어서 모든 질문 다 받는다 Q and A 이 탄으로 들어왔습니다. 일 탄에서 여러분들이 적어주신 댓글에 관한 내용을 이 탄 영상으로 준비해봤는데요. 여러분이 이걸 보시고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기소개 그래도 한번 할까요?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한 번 더.
저는 가천대학교 일구학번 건축학부 김민지이고 농어촌 적성으로 들어왔어요.
왕! 저는 자유전공학과 일구학번 이유림이고 저는 교과 우수 전형으로 들어왔습니다.
저는 자유전공 일구학번 박지희라고 합니다.
저는 자유전공 박교원입니다.
왕!
일구학번 자유전공학과 <laughs> 이정은입니다.
네.
아, 네, 저는 가천대 자유전공학과 일구학번 조병현입니다.
와!
그러면 여러분들이 댓글 남겨주셨던 거에서 다 주-, 가져왔는데 카테고리를 묶어봤어요. 첫 번째 카테고리가 이비에스 연계 공부해야 되나요? 고요. 두 번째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와요? 공부법 질문 있었고, 세 번째가 어떤 준비물 챙겨가야 돼요? 이거 있었고, 네 번째 몇 개 맞추고 합격하셨어요? 이렇게 네 카테고리로 지금부터 시작할 겁니다. 집중! 연계 공부, 이비에스 연계 공부 하셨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음, 이거는 진짜 기본 중에 기본.
응.
연계는 이게 약간 수능 특강, 수능 완성은 적성고사의 교과서예요.
교과서랍니다, 여러분.
무조건 보셔야 돼요. 저는 어떻게 공부를 했냐면 예를 들면 국어는 이렇게 지문이 있고 옆에 문제가 이렇게 있잖아요. 수능 특강이든 완성이든. 근데 저는 이거를 이게 삼 학년 되면 내신도 아마 특강 완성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 내신 할 때 그냥, 아, 그냥 같이 공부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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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신처럼. 이 문장에서는 뭐 뭘 원하는, 뭘 말하고 있는지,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막 이 문장에서 모르는 단어, 약간 우리말도 모르는 단어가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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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것도 하고 주제, 분위기 이런 거 다, 다 세세하게 뜯어서 저는 달달 외웠어요.
여러분, 분명 일 탄에서도 수특 수완 공부 열심히 하라고 했는데 또 댓글 달아줬어요. 무조건 수특 수완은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열심히 공부하세요.
진짜.
알겠죠? 수능 공부할 때도 해야 되니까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고.
저는 일단 수특만 풀었어요. 수완은 수능 때문에 공부하긴 했는데 수특을 푸는 게 훨씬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규원이는 어떻게 했어요?
근데 어차피 수능 준비하면서 다 풀잖아요. 수특하고 수완. 그래서 어차피 한 번 다 풀었고, 그래서 그냥 복습 차원에서 한 번씩 지문 같은 거.
당연히 이비에스는 거의 필수고 수능을 준비하면서도 이비에스는 풀어야 되기 때문에 저는 거의 삼 회독 정도까지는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저는 이제 지금 스물한 살이어서 재수를 했는데 재수학원에서 강제로 이비에스를 엄청 풀게 했고 진짜 저도, 저도 한 삼 회독, 사 회독은 했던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수학 이비에스 교재 풀었냐는 소리가 많은데 이비에스 어떻게 했어요?
음.
수학?
사설은 내가 이걸 문제 푸는 스킬을 조금 익혔으면 하는 바람에서 풀라고 하는 거지. 막 나는 어, 나 음.
음, 사설을 기준으로 공부를 해선 안 된다. 수특 수완을 기본 베이스로 깔고 거기에다가 사설을 풀면서 문제를 익히는 스킬을 길러라 이 말이죠.
익히는 거죠. 스킬을 익히는 거죠.
수학은 수능 때문에 풀긴 했는데 적성 모의고사 그 책에 보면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적성 모의고사 푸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적성 모의고사 기출을 더 풀어봐라. 수, 수학 같은 경우에는. 규원이는?
저는 풀었어요. 풀었는데 그 이비에스 수학에 보면은 연습 문제라는 게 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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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몇, 한 두 개씩 문제 있는 거 그런 부분 위주로 풀었어요.
네네네.
왜냐면 기본 같은 거가 중요하니까.
음.
음, 네, 수학도 풀었, 풀- 수학까지 다 풀었습니다. 네,
저는 안 풀었어요.
어, 진짜요?
네.
음. 그럼 수학은 어떻게 했어요?
저는 학원에서 찝어준 거랑 저 이비에스 수학은 약간, 아니 이거 개인적인 의견인데 조금 내신 느낌이 강한 것 같아서 약간 수능 기출이랑 기출 변형 이런 문제들 되게 많이 풀었어요.
음. 어, 예. 아. 아, 여러분, 한 가지 알아야 될 거. 여기서 저희가 말하는 건 다 개인적인 경험이 들어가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맞아.
음, 맞아요.
믿지는 말고 그냥 참고만 해줬으면 좋겠다는 거 미리 말하고 들어갈게요.
맞아요.
아, 영어! 이제 수학 말고 영어.
영어.
영어 수특 수완에서 많이 연계된 파트가 무엇이었나요? 라고 질문이 나왔는데 뭐였던 것 같아요? 기억이 나요? 뭐 빈칸에서 많이 나왔다, 뭐 수특 어느 부분 이런 거 약간.
음. 약간 저는 영어도 이비에스 인강 있을 거예요, 지금도.
응, 있겠지.
일 년밖에 차이가 안 나니까.
어. <laughs> 어.
있어요, 그게. 저는 그거 들었거든요. 근데 그 선생님들이 이 지문은 뭔가 중요한 내용이 많아. 이 내용은 약간 잘 짜임새가 있는 지문이야. 라고 찝어주는 게 몇 개가 있어요.
응, 응.
약간 그런 거 잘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용이 짜임새 있고 뭐 어려운 문법이 있다. 이런 거가 좀 잘 연계되는 것 같아요.
리스닝?
리스닝?
그 듣기 따로 수특으로 나온 거 그거 지문 나오고 그랬는데 대화문?
음.
음, 맞아. 근데 그냥 그 문제 대화문 이런 것도 나오는데 그냥 뭘 지문 나오잖아요.
음, 읽고 바로 풀 수 있는 그런 정도.
지문 같은 거는 그냥 광범위한 것 같아요.
아, 너무 광범위하니까.
다 보긴 봐야 되니까.
다 일단 보긴.
어디서 나올지 모르는
수특에서 다 나온 것 같은데. 수특에서 본 것 같아요. 적성 그건 저.
적성 문제는 수특에서 좀 본 것 같다.
수완보다.
수완보다는 수특에서 좀 많이 나온 것 같다.
뭐 일단 연계가 어디서 많이 됐는지는 뭐 저희가 시험을 낸 사람이 아니니까 잘 모르긴 하지만 그래도 도움이 됐던 거는 주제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문의 그 세- 소재?
아, 아, 소재?
소재 연계가 좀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몇 개는 약간 주제만 알아도 안 읽고 풀 수 있는 게 많아서 주제 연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저도 소재 연계가 진짜 많이 되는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수특보다 영어 수특은 무조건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맞아. 영어는 진짜 적성에서 필수, 필수입니다.
영어는 필수!
필수.
그러면 수특 수완 뒤에 있는 모의고사 다 풀어야 하나요?
그건 수능 때문에 풀어야 되는데 적성에는 딱히.
괜히 뒤에 안 풀면 뭔가 불안하지 않아요?
맞아요. 그냥 오히려 그냥
맞아요. 응.
맞아요.
깔끔하게 다
그냥
어, 좀 시간이 걸리더라도 풀어두면은 아 그래도 했으니까 이건데 막 안 풀었으면 뒤에서 나오면 어떡하지?
풀고 하는 게 나아요.
시험 전날까지 불안하단 말이에요. 다 풀면 되겠고. 이제 두 번째 카테고리로 넘어갑니다. 시험 문제 공부법 질문이에요. 그래서 모의 적성고사에 나왔던 지문들은 패스해도 될까요? 라는 거 있었는데 모의 적성고사에 나왔던 거 봐야 될까요?
근데 그 문제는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지 그냥.
그렇지만 혹시 모르니까 공부를 해라.
어, 모의 적성고사에서 학교에서 이렇게 내려주는 건가요?
혹시 모르니까.
그게?
그게 가천대에서 아마 갈 거예요.
그죠, 그죠.
학교 내로 방문을 해서 풀고 다시 걷어가요, 이거를.
이거, 어. 아, 진짜요?
다시 걷어가가지고.
음.
그리고 여러분, 그 적성고사 생각보다 쉬운 거예요. 그 모의적성은.
<laughs> 아, 아.
애들 기대해서 보게 하려는, 여러분 속지 마세요. 그거 진짜 쉬운 겁니다. 나 여기서 다 맞았어 해서 적성, 진짜 적성 다 맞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저 모의 적성이 뭐예요, 그게?
약간 그게
나는 그런 건 줄 알았는데 시험지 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논술 기출문제처럼 학교 홈페이지에 올라와 있는 게 아니에요, 그게?
음 그게 나 때는 삼월 달에, 삼월 달인가 사월 달에 오셨던 것 같아. 그래서 그 진짜 시험처럼 이걸 들고 오셔, 이거를 이렇게 시험지랑, 응, 시험지랑 시험지랑 오엠알 카드랑 들고 오셔가지고 자 풀어보세요 하고 진짜 진짜 시간 맞춰서 풀린 다음에 다시 걷어가세요, 그거를.
아, 문제지를 학교에? 너네 학교에? 오. 아, 수준 보려고 그러는 건가, 약간?
그냥 약간 이런 유형이야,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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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형이니까 이렇게 공부해 이런 건데 난이도는 훨씬 쉬워요, 그 모의 적성이.
그냥? 아, 음,
그리고 그게 모의 적성 범위가 앞부분밖에 안 돼요. 수능특강 앞부분밖에. 제가 봤을 때는.
아, 그런 거구나, 모의 적성이.
그러니까 진짜 조금 들어가 있는 거라 진짜 맛보기, 맛보기, 티저 이런 느낌?
맛보기요. 속지 마세요. 패스해야 할까요?
네.
패스해도 돼요?
거의 안 나오, 안 나온 게
그쵸. 그
그지?
대부분.
문제가 같이 똑같이 나온 건 아니지만 유형 같은 거.
응.
유형은 비슷하죠.
유형만 보면 되고 그 문제는 뭐.
네. 왜냐면 그 당해에 이비에스를 연계하는 거니까 당연히 패스해야 되는 거예요. 네.
이제 적성고사 혼자 준비해도 되냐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혼자.
여러분, 저 혼자 공부했어요.
응.
저 근데 굳이 학원까지, 그러니까 학원을 적성 학원이 아니라 영어 수학을 다니는 건 괜찮은데 적성 학원은 전 잘 모르겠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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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적성 학원 저 안 다녔어요. 안 다니고 그냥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영어 수학 내가 부족하면 학원을 가는 느낌?
내 생각도 그래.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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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무조건 가능?
저도 가능한데 수학 같은 경우는 약간 선생님한테 도움 받아야 할 때가 있으니까 학원 다녔던 학원 선생님한테 도움 받는 거 추천.
맞아.
그냥 적성고사 혼자서 수능 공부했으면 해도 되고 그냥 혼자도 할 수 있다는 거. 너무 지금부터 포기하지 말아요. 일 탄에서 말했는데 포기하지 마요, 여러분. 그치? 인정, 인정?
충분합니다. 정시를 준비한 사람이 저는 뭐 진짜 공부도 근데 많이 안 했고 그냥 작년하고 재작년 기출만 풀고 들어갔거든요.
음.
그런데도 네, 합격을 했기 때문에 충분합니다.
저도 정말 충분한 것 같아요. 혼자서 저도 아예 적성 문제집을 준비하거나 적성 공부를 네, 그냥 솔직히 그냥 한번 써보자 이런 느낌에서 썼는데 그냥 이비에스 엄청 하고 정시 준비만 엄청 했는데 적성 그 그게 그냥 도움 됐, 됐던 것 같아요.
생각을 안 해. 어.
적성에서.
뭐 비문학 공부 어떻게 했냐고 물어보는데 공부 어떻게 했어요, 비문학?
저는 수능 공부하면서 비문학을 인강을 들었는데 인강 추천해도 되나 여기서?
해도 되지 않을까? 해도 돼. 돼. 하, 해보자. 뭔데요?
어, 전 대성 거 들었거든요. 대성 마이맵.
대성 마이백 <laughs> 마이 마이 마이백.
거기서 박광일 선생님 거를 듣고 저는 공부를 했어요. 학원은 안 다니고 그거 인강 이제 커리큘럼 따라가면서 많이 읽으려고 노력하고 학교에서 해주는 이제 방과후 그런 것도 하고 봉투 모의고사 되게 많이 풀었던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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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많은 유형을 보려고.
어떻게 공부했어요?
저는 문단별로 요약을 했어요.
문단별로 요약하면서 하나하나씩.
네, 저도 문단별로 요약하고
수능보다 확실히 짧거든요. 거의 한, 한 단락, 두 단락밖에 안 되기 때문에 비문학 공부는 그냥 수능 공부하는 것처럼 하시면 오히려 더 쉽다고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음. 음, 음. 아, 풀면서 그냥 읽으면서, 음,
네, 적성은 네, 그렇게 하면 되고.
네, 적성 비문학은 수능 비문학보다 좀 비교 네, 되게 많이 쉬워서 저도 되게 국어에 대해 어려움을 엄청 많이 느낀 사람이었는데 적성 비문학에서는 그 현장에서 딱히 어려움을 못 느꼈어요.
했을 때, 음. 그러니까 딱 저는 뭐, 안 봤으니까 모르는데 만약 시험들 제가 봤어요. 그러면 막 어렵다라고 느끼기보다는 딱 보면 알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느낌?
그냥 네, 그냥 읽으면 알 수 있는 정도.
읽으면 알 수 있는 정도.
정보들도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세 번째 파트로 넘어갑니다. 두둥. <laughs> 세 번째는 준비물 질문인데 이제 시험 보러 가면은 시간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촉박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시계를 챙겨야 하냐는 질문이 있었는데 챙겨야 되나요? 시계?
저는 혹시 몰라서 이제 손목시계 제 거를 수능 볼 때 챙겼던 시계를 챙겼는데 이게 감독관님마다 다른 것 같은데 저 볼 때는 앞에 전자시계가 있었어요. 근데 그 시계랑 제 시계랑 맞진 않았는데 그 시계가 틀린 건데 감독관님이 이 시계가 틀리지만 이 시간 이 시계 기준으로 볼게요 해서 제 시계를 봐도 소용이 없었던 거죠.
음, 음, 음. 이 시계를 기준으로.
그- 근데 혹시 모르니까 하나는 들고 가시는 거 추천합니다.
음, 음. 여분으로 시계를 하나 들고 가고
손목시계 챙기긴 했는데 그 시험 볼 때 앞에 시계가 있어요. 그 시계를 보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계를 보고 해도 괜찮다?
어차피 그 시험 시간은 그 학, 교실 안, 그 학교 교실 안에 있는 시계 기준으로 되기 때문에 그냥 참고용으로만.
저는 이렇게 시계가 앞에 있는 거예요?
네, 시계도 앞에 있고, 근데 풀면서 시계 보고 이렇게 하기가
전자시계.
어, 시간이
맞아, 맞아.
내가
불편해.
낭비지.
번거로우니까 그냥 내가 이렇게 빨리 하고 그러는 게 훨씬 편하죠.
손목시계 챙기시는 게 편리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마킹할 때 컴퓨터 사인펜 가져가야 되냐 이런 말이 있었는데 어떻게 했어요?
음.
컴퓨터 사인펜은?
저는 거의 줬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래도 제 걸 하나 들고 갔어요.
음, 그지.
약간 여분으로 하나씩 다.
무조건
항상 챙기셔야 됩니다.
챙겨야 되는 거죠?
네.
수정 테이프가 됐으면 내가 그 복수 답안을 지웠겠지.
고쳤겠지. 음.
난 그거를 내가 아직까지도 못 고치고 낸 걸 기억하고 있는 거 보면 음.
<laughs> 약간 한처럼 남아있는 거지, 그게. 그러니까 수정 테이프도 안 된다는 거 여러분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적성고사 합격 점수 네 번째 파트입니다.
점수는 제가 이거를 안 알아봤어요.
음, 어, 기억나요?
그걸 아예 안 알려줘요. 몇 점 받고
어, 진짜 커트라인을 안
맞아, 안 알려.
커트라인도
알려주고 그냥 음, 안 알려줘
안 알려.
그냥 딱 합격된다 그렇게만
진짜?
합격, 불합격만 뜨지 점수는 안 알려.
합격이다.
채점을 안 해봐가지고 <laughs> 모르겠는데 그래도 딱 그 풀고 나왔을 때는 약간 아, 잘 풀었다? 약간 느낌은 들었습니다.
어, 헐.
좀 많이 맞은 것 같아서.
음.
저도 몇 개 맞았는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적성을 따로 준비하지 않았는데 제 친구가 적성만 수시 여섯 개를 다 적성만 준비했던
어.
음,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하는 말이 적성은 붙는지 안 붙는지는 자기가 시험장에 나오자마자 다 안 돼요.
맞아, 맞아,
이건 붙었다, 이건 안 붙었다,
어.
맞아,
이걸 바로 알 수 있대요. 근데 저도 가천대 적성 딱 보고 났을 때 아, 진짜 쉬웠다.
어, 괜찮은데?
맞아.
되게 잘 풀리고 괜찮았어요.
음.
딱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대박. 합격하는 걸 이제 시험장 나오고 나서
나오고 나서 약간 좀 감이 왔어.
음.
아, 내가 이제 내, 내년부터 여기 오겠다.
어, 약간.
약간 이런 느낌?
그 다음에 다들 내신 등급 어느 정도셨나요? 뭐 이런 거 있는데.
내신은 이게 가천대 내신은 잘 모르겠는데 이게 고삼 되면 이게 주장 이게 주는데 거기서 단위수 적용했을 때는 삼 점 후반이 나왔었고 이제 그냥 단위수를 반영하지 않고 그냥 동등하게 했을 때는 사 점 초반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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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전 가천대식으로 삼 점 중후반이었어요.
저는 사 점, 사 점 중, 초중반?
자사고 다니다가 보인고등학교
어디 다녔어요? 어딘지 몰라.
잠실에 있는 데인데 자사고 다니다가 이제 이 학년 때 와서 근데 내신은 현저히 낮았죠.
<laughs> 네.
한 삼, 삼 점 사,
아, 그치. 자사고 다니면.
삼 점 사가 낮다고?
삼 점 사 정도였던 것 같아요.
진짜
삼 점 사.
음,
충격인데. 저는 진짜 고등학교 때 되게 많이 놀아서 한 사, 오 등급일 거예요.
음. 괜찮아.
내신은 뭐.
내신은 뭐.
웃겨.
그러니까 내, 제가 봤을 때는 한 삼, 사 등급이 약간
맞아요.
음,
오 등급은 위험해요.
적성을 많이 쓰는 것 같아.
오
맞아요.
오 등급은,
등급은 되게 위험하다고.
내신으로 떨어져요. 오 등급은.
음, 내신은 떨어져요?
내신 커트라인이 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어느 사 등급까지는 돼야지 이제 어느 정도 학교에서도 받아주는 거니까.
아, 아,
음, 그리고 약간 오 등급이면 막 다른 친구들보다 적성 문제를 막 세네 개씩이나 더 많이
많이 맞, 어, 더 맞춰야
음, 맞아, 맞아.
맞아야 된다고.
되니까.
그렇군요. 그리고 또 여기서 질문 있었던 게 자기가 가천대식으로 사 점 팔인데 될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 있었거든요. 될까요?
열심히 해야겠죠?
열심히 해야겠죠? 근데 사 점 초반이나 후반이나 어차피 점수가 똑같이 들어가니까 여러분들이 열심히만 하면 자기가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오 점대는 괜찮을까요? 오바인가요? 너무 선 넘었나요? 이런 질문이 있었는데 오 점대는 진, 아니, 더 강조해야죠.
<laughs> 오 점대는 열심히 해야 돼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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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해서 막 세네 개 정도 더 맞춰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정도면 거의 다 맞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된다고.
다 맞는다는 생각으로 해야 되는 게 그 사 점대가 저는 이제 수능 공부를 해서 사 점대가 된 거고, 만약에 공부를 안 해서 오 점대라면 정말 진짜 열심히 하셔야 돼요.
음.
저
해볼 만한 해볼만.
음, 어차피 사 점 초반대랑 그 점수가 똑같이 들어가니까 해볼만하고, 해볼만한 것 같아요.
근데 오 등급도 해볼 만한 것 같아. 육 등급은 아니면
오 등급도 그냥 남들보다 한 세네 개만 영-, 공부 열심히 해서 맞추면 되니까 음, 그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고, 용지는 어떻게 되어 있다고요?
다 맞춘다고 생각하고 하면 에이포 용지보다 조금 작다.
에이포 용지보다 조금 작고 양면이고 책처럼 이렇게 넘겨볼 수 있는 형태로 되어 있고. 맞다! 마지막 질문이 있었어요. 몇 번으로 찍으셨어요?
전 삼 번, 삼
어,
삼 번?
번이었던 것 같아요.
저도 삼 번이에요.
삼 번.
삼 번?
뭔가 삼 번이 약간 중간에 있어서
맞아요.
삼 번으로 찍는 게 좋았다.
괜찮아요.
저는 항상 삼 번이었어요. 모든 시험 다.
여러분 삼 번이래요, 삼 번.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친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아, 약간 지금 딱 이맘때쯤이 막 불안하고 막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고 막 그럴 텐데 조금만 더 화이팅하고, 약간 지금 이제 모의고사도 곧 있으면 볼 거 아니에요.
그치.
아닌가? 구월 모의고사 아, 끝났다.
음.
끝나고 이 점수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응, 구모 끝났다고 너무 그러지 말고.
너무 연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거. 그리고 점수가 좀 안 좋게 나와도 그냥 난 열심히 했어. 음.
하고 자기를 믿고 끝까지 이어나가는 모습이 제일 중요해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더 궁금한 게 있으면 이제 개별 댓글로 이제 제가 댓글을 달 거고, 추가적인 거 뭐 더 중요하게 궁금한 게 있다 하면 제 인스타 아이디 띄워둘 테니까 여기로 디엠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우리 가천대학교에서 보도록 해요. 안녕!
그러니까 내가 했던 말의 모든 포인트는 수능 특강 완성을 두 번 이상 꼼꼼하게 풀었느냐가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음, 그냥 공부에 있어서는 가천대 적성고사에서 붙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수특 수완을 두 번 이상 보면은 된다라는 말인 것 같아요.
무조건. 진짜.
맞죠?
진짜 달달 외워주셔야 돼요. 달달.
달달 달달. 알겠죠 여러분? 달달 두 번 외워서 내 후배로 들어오란 말이야.